예, 딱 주먹으로 오른쪽도 살짝 한번 우리 봐주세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과도 예, 눈을 한번 맞춰주시죠. 자, 다음에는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좋고요. 중앙부터 좌우도 아주 여유있게 예, 눈빛을 교환해 주세요. 우리 기자님들과. 자, 처음에 산뜻하게 손인사로 시작을 했고요. 이제 귀여운 뭐 애교 섞인 예, 손하트도 좋고요. 예, 좋아, 아, 깜찍합니다. 서령양 좋아요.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요정 리더 서령입니다.
아, 역시 얼굴에서 미소가 에, 떠나질 않습니다. 밝은 느낌의 이미지. 어, 예전에 진짜 텔레토비, 예. 어, 아주 자유자재로 예, 손동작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활짝 웃는 모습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적인 미아 양의 포토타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제대로 걸 크러쉬한 매력을. 예. 자, 손하트는 살짝 웃으면서 해줘서 좋아요. <laughs> 살짝 웃으면서 손하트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걸 크러쉬 미아입니다.
한데요. 예명 같지만 본명이라고 합니다. 아주 예쁜 이름이네요. 심지어 반전 매력이 많은 멤버라고 하니까 또 앞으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막내답게 아주 귀여운 손하트. <laughs> 빨리 떠나고 싶어요. 이제 빨리 떠나고 싶은가요? 그건 아니죠. 예, 아, 이 포즈 좋다. 이 포즈 좋아요. 깜찍한 포즈 한 번 더. 예, 좋습니다. 예, 막내 역할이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막내 레나입니다.
딘딘 씨의 one pick으로 또 화제가 됐었다고 하는군요. 우리 앤, 무드등 앤이라고 본인을 소개해 줬는데요. 듯하면서 지금 약간 새침한 느낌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손인사도 좋고요. 예. 자, 손하트도 깜찍하게 한번 더 보여주시고, 예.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무드등 앤입니다.
예, 일단 손인사로 우리 기자님들과 예, 눈인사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빛 좋아요. 예. 내가 공원소녀의 비타민 토끼. 예. 아, 깜찍합니다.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비타민 토끼 민주입니다.
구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백 미터 밖에 가서도 그냥 눈에 쏙 들어올 것 같아요. 예. 아주 당찬 포즈 좋습니다. 아, 이게 손동작에, 그렇죠. 여러 가지 의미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자, 시원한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뚜렷한 이목구비 소소입니다.
타이틀곡에 이런 안무가 어디서 나올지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포인트 안무 동작이라고 그랬죠? 잠시 후에 한번 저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